반갑습니다. <laughs> 안태근 선생님이 제일 보고 싶을 것 같고 이제 체험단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많이 아쉬워요. 필동사 설명할 때였는데 그때 제 이름이 나왔어요.
혜미야! 한 번만! 오빠 힘들다! I know how you feel. 나도 네 맘 다 알아. 이렇게 얘기할.
아마 헤어진 여자친구 이름이 혜미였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그 강의를 되게 많이 돌려봤어요. 해외여행 편이었는데 입국카드 쓰는 게 나왔어요.
삼 번에 birth date가 나와 있네요. 그죠? 제가 이걸 date of birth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birth date라고 한다 그랬는데 어? 맞아요.
그래서 그거 보고 이번 여행 때 입국카드를 훨씬 잘 쓸 수 있었어요. 늘 머릿속으로 복습하려고 했는데 강의 듣고 그걸로만 끝나게 되더라고요. 전 강의 듣고 새로운 강의를 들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한 점 가장 많이 아쉬워요. 태국으로 여행 다녀왔는데 영어로 기본적인 의사소통이 되더라고요. 가격 물어볼 때 How much? How much is it? 이런 거 많이 썼고 흥정할 때, 가격 깎을 때 Give me a discount, 뭐 discount please 이런 거 많이 썼어요. 제가 자유여행 다녀와서 길을 찾을 때가 많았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 Excuse me, where is the Y B M? 뭐 이런 식으로 길 찾는 표현 많이 썼어요. 영어를 자신감 있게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Have? 아, 제가 영어 공부를 정말 안 했나 봐요. <laughs> Yesterday, I went to the gym. I did CrossFit for two hours. And then I met my friends. We chatted for about one hour. We had a great time. Did you have a nice weekend? What do you do? I like driving alone. Are you in line? I'm sorry, I'm late. I have a reservation. 예전엔 모르면 그냥 넘어갔는데 지금은 인터넷 검색하게 되고 검색해서 발음 한번 들어보게 되고 그렇게 변했어요. 그것만 해도 전 많은 걸 얻었다고 생각해요.
나에게 YBM 기초영어란 디딤돌입니다. 디딤돌의 정의는 디디고 다닐 수 있게 드문드문 놓은 평평한 돌을 의미해요. 제 인생에 있어서 영어를 잘 할 수 있도록 시작의 발판을 마련해줘서 디딤돌이라고 생각해요. 어휘 부분을 좀 배워보고 싶어요. 어휘가 더 보강된다면 영어 레벨이 좀 더 향상되지 않을까 해서 배워보고 싶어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